겉보기에는 고요해 보이는 표면 아래에는 끊임없는 계산의 세계가 놓여 있다. 수백 마리의 피라냐가 흐릿한 갈색 물속을 가르며 움직이고 조용히 완벽한 순간을 노리며 대기한다. 모든 진동은 신호이고 모든 잔물결은 도전이다. 기회가 오면 그들은 정적에서 소용돌이로 순식간에 전환하며 정확하고 냉정하며 단호하다. 이것은 단순한 포식자의 이야기만은 아니며 본능이 만들어내는 하나의 교향곡. 모든 생명체가 각자의 방식으로 버텨내야 하는 곳, 살아남을 권리를 지키기 위해. 라니 지역의 우기 동안 불어난 홍수가 강을 넓혀 피라냐가 물살을 타고 자유롭게 떠다니게 한다. 마지막으로 남은 마른 땅 위에 대백로가 둥지를 튼다. 새끼 한 마리만 물에 떨어져도 그 작은 물튀김이 곧바로 아래의 사냥자들을 깨운다. 피라냐는 움직임에 놀라울 정도로 민감하며 아주 미세한 진동에도 반응한다. 수면에 잔물결이 일면 무리 전체가 한데 모여들고 자연이 오래전부터 정해온 엄혹한 생존의 순환이 완성된다. 이 세계에서 삶과 상실의 경계는 본능이 뛰는 한 번의 심장박동에 불과하지 않는다. 피라냐는 무리를 지어 놀라운 협동으로 움직이지만 그 본능의 이면에는 어두운 면이 존재한다. 먹이가 줄어들면 무리의 질서는 빠르게 무너지고 각 개체는 단 하나의 목적, 즉 생존에 의해 움직인다. 부상당한 붉은 배 피라냐가 관심의 중심이 된다. 보호 대신 동료들은 점점 가까이 다가오며 생존 본능이 연대의 감각을 압도한다. 단 한 번의 결정적인 물림으로 충분하고 오래된 경쟁의 본능이 지배권을 잡는다.
약 70파운드 per 인치에 달하는 무는 힘으로 피라냐는 힘과 생존 본능이 결코 분리될 수 없음을 보여준다. 그들의 세계에서 배고픔이 돌아오는 순간 충성심은 사라진다. 뱀장어 한 마리가 배고픈 붉은 배 피라냐 수십 마리가 있는 수조에 떨어진다. 본능에 이끌린 뱀장어는 미친 듯이 물속을 헤엄치지만 그 불안한 움직임은 오히려 무리를 더 끌어당긴다. 고요함은 본능의 소용돌이로 변하고 짧고 강렬하며 정확한 움직임 하나하나가 뱀장어의 운명을 결정짓는다. 그 힘은 빠르게 사라지고 남는 것은 공허함과 실패한 탈출의 짧은 기억뿐이다. 다른 시점에서 보면 그 장면은 놀라운 협동의 모습을 드러낸다. 뱀장어의 움직임이 멈추는 순간 피라냐들은 먹이를 서로 나누며 마치 완벽히 작동하는 자연의 메커니즘처럼 행동한다. 그 짧은 혼란은 단순한 섭식이 아니라 속도와 본능이 지배하는 아마존의 법칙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장면이다. 아마존과 오리노코의 그늘진 물 아래에서 피라냐는 많은 이들이 상상하는 거침없고 단호한 사냥꾼가 아니다. 그것은 기회를 포착해 먹이를 얻는 종, 강이 끝없는 생명순환에서 남은 것을 이용해 살아간다. 면도날처럼 예리한 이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 버티기 위한 도구일 뿐 과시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도구다. 30종 이상의 피라냐가 같은 영역을 공유하며 각자 강의 생태계를 균형 있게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다. 그중 가장 유명하고 종종 혼란스러운 모습으로 묘사되는 붉은 배 피라냐는 먹이가 부족하거나 위협을 느낄 때에만 진정으로 공세적으로 변한다. 한편 작지만 만만치 않은 블랙 피라냐는 놀라운 기록을 지닌다. 무는 힘이 체중의 최대 30배에 달할 수 있으며 이 비율은 소수의 척추동물만이 견줄 수 있다. 고요한 수면 아래에서 그들은 자연의 변함없는 법칙을 증명한다. 힘은 공격을 위한 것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것이다.
불운한 붉은 잉어 한 마리가 사냥 중인 붉은 배 피라냐 무리 한가운데로 흘러든다. 좁은 공간 속에서 물고기들은 폭풍처럼 움직이며 자신들의 몇 배나 큰 목표를 향해 단단히 모여든다. 당황한 듯 몸부림치지만 그 움직임은 오히려 사냥자들의 본능을 자극한다. 순식간에 수면 위가 은빛으로 번쩍이며 짧고도 불균형한 생존의 싸움이 펼쳐진다. 다른 장면에서 피라냐들은 잉어의 남은 부분 주위로 모여들고 빠르고 정교한 움직임으로 탁한 물속에서 순식간에 먹이를 마친다. 소용돌이가 사라지면 남은 것은 비어있는 자리 하나뿐. 자연의 설계 속에서 피라냐는 어떤 흔적도 남기지 않는다. 야생에서 피라냐는 기회를 노리는 잡식성으로 작은 물고기나 곤충, 심지어 식물까지도 먹는다. 그러나 수조처럼 제한된 공간에서는 그들의 생존 본능이 훨씬 더 공격적으로 변할 수 있다. 먹이가 부족해지면 무리는 서로를 공격하거나 물속에 떨어진 어떤 것도 부수기 시작한다. 제한된 공간은 스트레스와 경쟁을 높이며 광활한 자연 하천과는 극명한 대조를 이룬다. 한 인상적인 장면에서 수백 마리의 붉은 배 피라냐가 수조에 떨어진 작은 고기 조각들을 향해 돌진한다. 처음에는 몇 마리만 조심스레 다가오지만 이내 전체 무리가 순식간에 소용돌이처럼 움직이기 시작한다. 거품을 일으키며 회전하고 그 흐름은 멈출 줄 모르는 살아있는 기계 같다. 이는 그들의 야생적인 힘을 생생히 보여준다. 빠르고 정교하며 자신들의 세계 속에서 완벽히 효율적인 존재임을.
남아메리카 우림의 흐릿한 물속에서 붉은 배 피라냐 무리가 고요히 표류한다. 어린 그린 아나콘다가 그들의 길을 가로지르기 전까지, 그리고 고요함은 곧바로 깨진다. 뱀의 몸에서 퍼진 잔물결이 깊은 사냥 본능을 자극하고 무리는 빠르게 간격을 좁힌다. 정확하고 조율된 움직임 하나하나가 연대의 힘을 드러낸다. 아나콘다는 좁은 수로에서 몸을 틀며 버티지만 수와 속도 앞에서 곧 기운이 소진된다. 자연에서 포식자의 역할은 언제나 잠시뿐. 오늘의 사냥자가 내일의 먹잇감이 될 수도 있다. 황소개구리 한 마리가 갑자기 물탱크에 떨어지고 아래에서는 배고픈 붉은 배 피라냐 무리가 이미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한다. 처음에 개구리는 침착해 보이며 자신을 둘러싼 위험을 아직 감지하지 못한다. 그러나 몇 초 만에 수면이 요동친다. 물고기들은 순수한 본능의 반응으로 돌진하고 번개처럼 빠른 움직임은 개구리가 반응할 틈을 주지 않는다. 잠시 몸부림치지만 모든 탈출로는 이미 닫혀 있다. 다른 장면에서 개구리는 물속에서 조용히 떠다닌다. 피라냐들은 모여들어 놀라울 만큼 빠른 속도로 선회한다. 순식간에 먹이 활동이 끝나고 희미한 흔적만이 남는다. 수생연구소의 연구진에 따르면 이러한 반응은 단순한 섭식이 아니라 치열한 경쟁의 생태계 속에서 피라냐가 자신의 자리를 유지하도록 돕는 생존 전략이다. 좁은 물길 속에서 한 마리의 메기가 배고픈 붉은 배 피라냐 무리 한가운데로 흘러든다. 제한된 공간이 그들의 긴장을 높이며 고요한 정적이 불안한 움직임으로 바뀐다. 1110일 처음에 메기는 침착함을 유지하며 천천히 원을 그리며 그들을 피하려 애쓴다. 그러나 잠시 후 물이 소용돌이치기 시작하고 피라냐들은 한꺼번에 앞으로 밀려든다. 갑작스러운 파동 속에서 큰 물고기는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다.
마침내 가라앉자 진흙빛 수면 아래에서 희미한 은빛 반짝임만이 남는다. 피라냐에게 이것은 단순한 식사가 아니다. 수백만 년의 진화가 다듬어 온 본능의 증거다. 보통 카이만, 특히 블랙 카이만은 피라냐를 사냥해 먹이로 삼는다. 그러나 생존의 균형이 바뀌면 사냥자와 먹잇감의 역할이 뒤바뀔 수도 있다. 부상당했거나 움직임이 멈춘 카이만은 아래에서 늘 주시하고 있는 피라냐 무리에게 귀중한 영양 공급원이 된다. 드물게 기록된 한 장면에서 수백 마리의 피라냐가 움직임이 없는 카이만을 둘러싼다. 진흙빛 수면 아래에서 그들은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움직이고 몇 분 만에 정교하고 질서 있는 동작으로 흔적을 남기지 않는다. 그 광경은 강렬하면서도 놀라울 만큼 정밀하다. 작지만 강력한 이 물고기들이 아마존 강을 정화하는 자연의 질서를 보여주는 순간이다. 격렬한 대치의 순간부터 강이 깊은 곳의 고요한 시간까지 피라냐는 생존 본능이 두려움보다 더 강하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진흙빛 물 아래에서 모든 움직임은 자연의 힘과 질서, 그리고 놀라운 적응력을 반영한다. 이 여정을 통해 야생의 맥박을 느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를 잊지 말고 언제나 길을 찾아 나아가는 생명의 이야기를 자연의 세계 속에서 함께 계속 만나보자.